와, 맥주 예술이다. 씨, 이번 여행 어떠셨나요? 거기 왜 들어갔는데? <laughs> 와, 아빠, 진짜 저그 그림 같은데? 아버지, 밖에 좀 봐봐요. 그림 같지 않나요? 여보세요? 학교에서도 이렇게 경주 갈 수 있잖아. 근데 나는 그, 그, 그것도 안 가본 것 같아, 느낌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난 아무래도 진짜 경주를 안 와본 것 같아. 기억이 아예 없어. 왜냐면 난 수학여행도 아빠 나는 초중, 초중고 수학여행 다 제주도로 갔거든. 여보세요? 아니야, 부부 둘이서 왜 벌써 씻고, 왜 지금 여덟 시도 안 됐는데. 아니, 왜 그러시는 거냐고요. 음, 뭐지? 응? 아. 음.
해서?
프리스타일로 먹으면 돼, 아빠.
왜요?
그거 바르고 이거 넣고.
리얼 프리스타일. 음, 오늘은 불국사 석굴암 갈 데가 많아요. 아니요, 많이 찍었어요. <laughs> 아빠, 우리 위치가 어디야? 여기네. 여기잖아, 이십칠.
여기
그지? 그지? 아빠, 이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저기까지 가야 돼.
여섯 시까지는.
음.
아니, 여기 밑에가 이게 아니야.
그니까. 근데 지금 걸어가기가 편하잖아, 그지? 음. 예쁘다. 박사님 설명 좀 해주세요. 왜? 이거 올라가야지. 이제 저기 올라가면 석가탑 다보탑이 있는 거잖아. 이거, 이거 엄마. 와, 예쁘다. 엄청 예쁘네.
아빠 근데 예쁘다, 뭔가. 뭔가 예뻐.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거기 뭐 거기 먹으러 가자.
야.
왜 못 올라가? 도전해야 돼서.
아, 경. 아빠 반세기 만에 온 기분이 어때?
판세기.
반세기, 어? 반, 아빠 반세기 만에 온 기분이 어때? 어?
감회가 새롭지 뭐.
감회가 새로워? 반세기 만에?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여행은 많이 다녔는데 아빠 경주로는 안 왔었잖아. 어?
어, 그렇지.
어.
여기 머니까.
어.
절리 내려가는 길이네.
장엄하긴 하네. 근데 그, 난 궁금한 게 저거를 만든 거잖아.
그럼 사람이 돌로 돌로 투쟁이.
어? 아빠. 어, 돌로 쳐. 아, 근데 생각보다 꽤 커. 옛날에 어떻게 그걸 다 만들었을까, 아빠?
그, 거기서 깬 거지. 이렇게 조각을 한 거지.
산에 가서
뭐.
말 그대로 이렇게 해서 다듬은 거야, 그치?
그렇게 했겠지. 저걸 어떻게 말고 이렇게 섞어서 한번
아빠?
배 오늘 먹으라 했는데
먹어보라고.
아니, 아빠, 여기는 딱, 딱 봐도 맛있어. 느낌이 있어. 아, 너무너무 맛있는데? 엄마?
다 와서 앉아요.
좋았어. 엄마, 그 핸드폰 필요 없어. 없어서 더 예뻐.
저기서 한번 찍을까, 그죠?
어, 아빠 찍을래?
한 번만 찍.
아빠 저기야, 저기. 오. 오, 엄청 예쁘다.
아, 사진 되게 이쁘게 나오겠다.
어, 아빠 멋있어. 일로 와, 조심히 와. 어, 좀 구경 좀 하다 와. 아, 맞다, 맞다.
팥죽도 사갈까?
응.
너 안 먹을 거지?
어, 팥죽 안 먹어.
하루 좀 어딨으면. 요즘에 이런 데가 너무 보기만
공사하나 봐? 응, 어, 좋아하네. 여기도 로비가 엄청 예쁨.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스로 부탁드려요.
우와. 여러분 방 진짜 좋아요. 헉, 침대도, 어? 침대 생각보다 되게 넓네? 뭐야? <laughs> 예쁘다. 우와. 아, 저희가 오늘 세 명이거든요? 그래서 엄마랑 저는 침대에서 자고 아빠를 이 매트에서 주무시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 <laughs> 여기 이렇게 사우나도 있어요. 저 이따 엄마랑 둘이서 자쿠지 하기로 했거든요. 자쿠지는 따로 영상 찍어볼게요. 그냥 전체적으로 다 너무 예쁜 느낌. 그리고 여기는 오픈 식당이라는데 뭐지? 오, 엄마. 대부만 있어? 됐어. 응? 무슨 주방이 이렇게 돼 있어? <laughs> 대박이다, 엄마. 너무 예쁜데? 아, 여기 이렇게 룸이 있구나. 아, 그래서 이거 예약한 사람은 이 룸대로 또 저기 하나 보다. 이거 사용하나 보다. 웃어도 이쁘고 웃지 않아도 예쁘고 눈을 감아도. 엄마, 오늘은 내가 꽃이래. 내가 꽃이야? 와, 오늘 저녁 되니까 더 이쁜 것 같아. 아빠 나랑 마실 가자, 마실. 담배충이세요?
어?
담배충이세요?
담배 피러. 여기는 뭐야, 지금?
여기 아빠 되게 좋더라. 여기 안에 저렇게, 그러니까 여기 취사하는 사람들. 아빠 일로 갈 거예요?
나갈 거야?
잘 가요. 여기 물 있어. 근데 얼음물은 아니야, 엄마. 어, 우리는, 어, 우리는 여기 이 번이래.
우리네.
아, 여기 그냥, 저기 아예 그냥 풍덩, 응? 와, 여긴 이렇게 돼 있네. 그치, 엄마? 예쁘다.
안에 무슨 향이 들어가 있어?
어, 그런 거 같은데.
피로회복?
아로마 이런 거 같은데? 음, 너무 좋다, 엄마. 너무 좋다. 자쿠지 왔어요.
얼굴 바꾸는 것, 냉정하게 선 긋는 것.
갑자기 앞에 사진을 달래.
사서 가는 중.
김밥도 있고.
음.
이건 뭐야?
그리고 이거 내가, 내가 먹고 싶었던 치킨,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그래서 말지 모르겠어.
자, 짱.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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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축하해요.
와, 맥주 예술이다.
근데 여기 불이 이상하다.
여긴 다
음. 아, 너무 좋다. <clears throat> 이거는 어제 산 거. 내 최애. 아, 왜 엄마 아빠 벌써 일어났어? 어? 아까 일곱 시부터 일어나서 그러냐고 둘이서.
몰라, 니네 아빠가 그래.
둘이서 지금 일곱 시부터 일어났는데. 제발 날 내버려두겠니? 조식이 진짜 잘 나오는데 엄마? 그치? 안녕. 갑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우리 사진 찍었던 아유 이쁘게
어. 아빠, 낮에 보니까 예쁘다, 그치? 나 멀쩡도도 아빠 낮에 보면 근데 예쁘다고. 예쁜데, 엄마?
예쁜데 깨지고.
아빠 멋있다. 지금. 장난 아니야. 어. 아빠, 동궁과 월지 문화재 않네. 여기서 나와있네.
동궁은 앞에 저 궁이 동궁을 얘기하는 거고, 월지는 연못을 월지라고 하는 거야.
아. 헉! 엄마, 너무 예쁘다. 있어봐. <laughs> 아, 이제 거기가 들어갈 거야. 거기 왜 들어갔는데?
얘네 싫으네.
<laughs> 촌스러워. <laughs> 아, 너무 촌스러운데 예뻐. 잘 나왔어, 가자.
우리 때리기.
아저씨, 이번 여행 어떠셨나요?
네, 좋았어요.
아, 반세기 만에 오신 기분이 어떠신가요?
진짜 반색이다.
별로 감 없습니다.
어? 아, 딸이랑 같이 온 게 중요하지.
아, 기분 좋아요.
엄마, 엄마도 좋았다?
어, 당연 좋지.
근데 엄마 다시 와보자. 재밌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지금 발굴해 놓은 거네.
어, 그니까. 음, 총성대 아파요.
가서 찍어서.
가자, 가자. 엄마, 예쁘다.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
들어왔는데 뭐,
아, 근데 많이 삭았다.
어?
사갔지.
많이 낡았어, 좀. 그지?
그런 게 많이,
내가 왔을 때만 해도 이십 년 전이.
응.
이거 십 원을 또 찍어야 해.
아니, 이거 유명한 거란 말이야. 잠깐만.
돈 줘야지.
근데 치즈가 막 엄청나게 늘어나진 않는데? 아빠 너무 예쁜데, 여기? 엄마 너무 예쁘다. 엄마 이번 여행 너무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재밌었어. 행복했다고? 사랑한다고? <laughs> 갑시다. 안녕.